혹시 어릴 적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을까요? 얘는 곧 잘할 거예요. 이 아이는 가능성이 보여요. 딱 한마디였는데 그 말이 자꾸 생각나고 괜히 더 잘하고 싶어졌던 기억 있으시죠? 이건 피그말리온 효과라는 심리 현상입니다. 긍정적인 기대가 실제 행동과 성장을 이끄는 거죠. 기대 하나가 인생을 바꾸는 힘. 그게 바로 스승의 존재 아닐까요? 그렇다면 우리가 그 스승에게 감사를 전하는 스승의 날은 어떻게 생겨난 걸까요? 스승의 날은 세종대왕의 탄신일인 오월 십오일에 맞춰 만들어졌습니다. 한글을 창제하고 백성을 가르치기 위해 수많은 책과 제도를 남긴 겨레의 스승. 그래서 이날은 단순히 교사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가르침을 준 모든 존재를 기리는 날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날이 처음부터 공식 기념일이었던 건 아닙니다. 천구백오십팔 년 충남 강경여고 알씨와이 학생들이 은사님께 감사 인사를 전한 것이 그 시작. 천구백육십오 년 이후 세종대왕 탄신일로 옮겨졌고 지금의 스승의 날이 탄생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오월 십오일이 세종대왕 나신날이라는 국가 기념일로도 지정됩니다. 스승의 날과 의미는 다르지만 이 땅의 가르침과 정신을 다시금 되새기는 또 하나의 의미 있는 날이 되겠죠. 스승의 날은 우리나라만 있는 날이 아닙니다. 미국은 오월 첫째 주를 스승의 주간으로, 멕시코는 우리와 같은 오월 십오일을 공휴일로 지정해 기념하고, 대만은 공자의 생일인 구월 이십팔일을 스승의 날로 삼고 있습니다. 스승의 날은 단지 고맙습니다를 전하는 날을 넘어 서로 가르치고 배우는 관계의 소중함을 되새기는 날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나누는 존경과 사랑을 기념하는 날이기도 하죠. 다만 요즘은 예전처럼 선물을 드리기 어려운 시대입니다. 이천십육 년 시행된 청탁금지법, 즉 김영란법으로 인해 심지어 학생들이 종이 카네이션을 드리는 일조차 제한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편지 한 장, 진심이 담긴 말 한마디는 여전히 전할 수 있습니다. 오늘만큼은 우리를 이끌어준 학교 선생님께 감사의 마음을 전해보면 어떨까요? 선생님은 단지 지식을 전하는 사람을 넘어 삶의 방향을 함께 고민하고 때로는 우리가 길을 잃지 않도록 곁을 지켜주는 존재입니다. 그들의 헌신과 노력은 지금의 우리를 만든 또 하나의 기적이기도 하죠. 혹시 오래된 기억 속 스승님을 다시 만나고 싶다면 각 시도 교육청 홈페이지에서 이름으로 근무지를 확인하거나 인사발령 파일을 내려받아 찾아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가끔 잊고 살아갑니다. 어릴 적 들었던 그 한마디가 얼마나 오랫동안 마음속에 남아 내 삶을 바꿨는지를요. 오늘 당신의 말도 누군가에겐 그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만큼은 감사합니다 라는 그 따뜻한 한마디 꼭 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보답하리 스승의 은혜.